안녕하세요. 르하임스터디카페 동탄솔빛나루점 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르하임 동탄솔빛 나루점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일 회 시간권 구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장하시기 전에 일 회 시간권을 구매하기 위해서 매장 입구에 있는 입실 키오스크로 가시기 바랍니다. 입실 키오스크의 상단을 보시면 일 회 시간권 메뉴가 있는데 클릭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르하임 동탄솔빛 나루점의 전체 좌석 배치도가 나옵니다. 색깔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파란색 좌석은 현재 선택이 되어진 좌석이며 분홍색 좌석은 거리두기를 위해서 확보해놓은 좌석이고 흰색 좌석은 빈 좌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좌석들 중에 본인이 앉아서 공부하고 싶은 흰색 좌석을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삼십육 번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을 선택하시면 요금표가 나오는데 가로친 하단에는 시간을 나타내고 있으며 그에 따라 빨간색 글씨는 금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인이 공부할 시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열두 시간 만원 시간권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본인 인증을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번호 입력 화면이 나오는데 본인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등록 완료를 누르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가 나오고 휴대폰 본인 인증 요청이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 동의함을 클릭하시면 본인의 휴대폰으로 네 자리의 인증번호가 문자 메시지로 날아오는데 본인의 핸드폰에서 문자 확인 및 입력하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현금으로 결제할지 아니면 카드로 결제할지 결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카드 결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방법은 일시불로 선택하시고 아이씨카드를 꽂아주시, 꽂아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뜨면 하단에 보시면 카드 투입구라고 있는데 카드를 딱딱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 넣으시면 카드 결제가 진행됩니다.
다시 카드가 나오는 딸깍 소리가 나오면서 승인이 완료되고 화면에 좌석번호와 카카오톡 입장 코드 확인이라는 메시지가 뜨니 카드를 잘 챙기시고 본인 핸드폰에 카카오톡을 열어서 르하임스터디카페 동탄솔빛 나루점에서 온 카카오톡을 확인하신 후 메시지 중 맨 하단에 입장 바코드 유알엘을 클릭하시면 바코드가 나옵니다. 이상으로 르하임 동탄솔빛 나루점의 일 회 시간권 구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